네, 안녕하세요. 아, 너무 한쪽으로 기울었나? 아. 자, 예, 오월 오일 예, 어린이날 오캄포스 FM 이천십육 네, 시작하겠습니다. 아, 필 존스도 징징대는데. 아. 일단 뭐 필 존스는 달래야지. 아, 꼭 필요한 자원이기 때문에 바로 어, 선발 출장의 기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되게 피곤하네. 아스날 디, 디나모 키예프한테 발렸네. 뭐 한 짓이야 이거. 프리미어리그 망신 아스날이 다 시키는구만. 토트넘은 어, 뭐 어차피 바이에른 뮌헨 어쩔 수 없지. 좀 더 보내주고. 크, 마르코 로이스 탐나는 인재야. 어, 마르코 로이스 균형 감각이 안 좋네. 의외로. 몸싸움은 그렇다 치고. 자, 다음 상대는 미들즈브러네. 분석 들어갑니다. 일에서 십오 분, 칠십육 부에서 구십 분. 오른쪽, 왼쪽. 최고 기량의 선수, 그랜드 리드비터. 누구냐, 보자. 전형적인 정신력이 뛰어난 미드필더네. 저렇게, 저렇게 정신적인 능력이, 어, 뭐야, 쿠만 여기 잘려서 여기 있네? 어, 그래? 사사일이를 쓰는 다이렉트 위주의 공격적인 압박 수비를 하고, 수비 방식은 뭐 혼합, 이 차 포메이션은 오이일이 잘 쓰지도 않는 거. 이거 뭐야 이거. 어. 서튼은 지금 누가 있냐?
야, 한 경기 딱 이겨놓으니까 베르나르드 실바 원래 우리 팀에 어, 요만큼도 관심이 없었는데 바로 이제 우리 팀으로 이적에 대단한 관심이 있다. 그렇지. 내가 또 어제 혼내줬잖아. 구백억에서 천오백구십억. 어. 일단 얘는 좀, 어, 딱 지켜봐놨다가 나중에, 에, 데파이나, 에, 뭐 후안마타가 이적을 하게 되잖아요. 그때 이제 딱 갖다 놔야지. 개체도 좀 많이 못 뛸 텐데. 에. 개체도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불만, 불평불만이 터져나오면서 이피엘 오겠네. 무, 무타 세타위에 좋나? 아니, 키퍼군요. 공격, 공격 위치 선정 일 위길래 뭔가 싶었네요. 어, 일 군 안 쓴다. 뭐라고 해야 되지? 예, 세르히오 로메로도 꽤 하던데. 리그는 데야를 계속 써야 되고, 이 컵대로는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럼 일단 팔, 팔지 뭐. 어. 솔직히 제한이라도 뭐 세컨드 키퍼는 있긴 있는데, 제가 또 어제 어, 챔피언스 리그를 또 봤는데, 아, 레알 마드리드와, 레알 마드리드와, 예, 맨체스터 시티 경기. 근데 뭐, 예, 딱히 크게 재밌진 않았어요. 근데 좀, 어, 만약에 그 제가 삼자 입장이 아니라, 예, 뭐 팬의 입장으로서 봤다면 졸라 경기가 쫄깃하긴 하겠더라고.
양 팀이 이제 일 차전에서 영 대 영으로 비기는 바람에 무승부기 때문에 루, 레알 마드리드는 꼭 이겨야 되고, 루니, 아, 루니래. 뭐, 뭐, 무슨 소리야, 이거. 어. 맨체스터 시티는 꼭, 예, 뭐, 한 골 넣고 비기기라도 하면은 원정골 때문에 올라가게 되니까. 그래서, 백삼십이 점 오로 하네. 자, 미들즈브로인데, 아, 지금 스몰링이 또 체력이 없네. 필 존스 한번 넣어보지. 아, 필 존스 한번 넣어주고. 아, 바르보사가 생각만큼 안 터져 나오네. 일단 일정 좀 보자. 이거 뒤에 노리치랑 또 이 주 뒤에 경기가 있네요. 그러면 웨인루니 일단 넣어서 경기력 좀 올리자. 해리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아, 대팡저우를 선발로 쓸까? 아, 아, 지금 쓰리톱이 좀 잘하고 있는데 지금 바르보사가 살짝 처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바르보사한테 기회를 더 줄까? 일단 마샬 넣어보자. 아, 마샬 넣어. 웨인루니를 선발로 쓰고, 그 다음에 슈나이더는 또 넣어주고, 발렌시아도 데리고 가야 되는데, 아, 이거 애들이 갑자기 다 잘하니까 이거 이거 도, 이거 도, 노태 돌리는 것도 일이네. 아. 첼시 시작했어요? 최신 로스터입니까? 아, 나도 첼시는 아까 어, 다음 시즌 첼시는 솔직히요 실축에서는 어, <laughs> 애들이 멍청해서 그렇지 게임 내에서는 좋아. 음, 진짜.
자, 미들즈브로가 오른쪽으로 공격하기 때문에 왼쪽을 좀 수비적으로 놓고,
See me reaching out for someone I can see.
어차피 우리 홈이기 때문에
Take my hand, let's see where we wake up tomorrow.
이제 좀 다이렉트라고, 다이렉트 브이를 해야 합니다.
Best laid plans, sometimes it's just the one night stand.
라인 약간 높게 하고
I'll be damn Cupid's demanding black is sorrow. So let's get drunk on our tears and God.
압박하니까 템포 좀 끌어올려주고요. 태클하고 엄격하게 마크하고 균형 잡히게.
Tell us the reason you this written on the young. It's hunting season and the lamb are on the run, searching for meaning.
이게 뭐 쓰냐? 사사일일 쓰네.
But are we all lost
그러면 웨인루니를 그냥 이렇게 한번 써보자.
Try to light up the dark.
경기 시작.
네, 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십사 최신 로스터? 십사 최신 로스터라고? 팔카오 살리기. 팔카오 게임에선 좋지, 어, 솔직히.
띄워줍니다. 좋은 찬스.
자, 웨인루니 오픈해주고요.
아, 끊어냈습니다.
위험 지역에서 걷어냅니다. 위험 지역에서 걷어냅니다.
팔카오리, 팔카오가 뭐라고 할까요?
소라브리 주심이
좋아요. 페널티킥 좋고요.
소환을 하지요.
이게 뭔가 이피엘이랑은 스타일이 안 맞는 것 같아요. 팔카오. 실축에서는.
네, 자 경고까지는 아닌 모양인데요.
스타일, 팔카오 스타일이 일단 피지컬 능력이 좀 나이가 들어 떨어지긴 했는데 이피엘은 또 여-, 열라 막 수비, 수비수랑 공격수랑 몸이 부대 껴야 되잖아.
어떤 선방을 보여줄지.
워낙 거칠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도 이제 내가 볼 때는 팔카오가 또 부상인 상태에서, 어, 경기를 또 몸을 회복하는 단계에서 경기를 또 뛰어야 되는데 몸값이 또 어마어마하니까 그 또 플레이를 맞는 플레이를 보여줘야 되고 또 조급함과 함께, 예, 경기력은 또 안 풀리고 이러다 보니까 또 애가 마탱이가 가버렸죠. 아예.
좋은 인터셉.
옛날 플레이가 전혀 안 나오더라고.
좋은 인터셉.
전성기 팔카오라면 이피엘에서 충분히 적응을 할 것 같은데 뭐라고 할까, 그런 좀 센스 있고 좀 감각적인 움직임이 안 나오대. 옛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시절에서는 그런 걸로 먹고 살았는데 에프씨 포르투랑.
크로스. 좋은 인터셉. 위험 지역에서 걷어냅니다.
아, 저걸 놓치네요.
슛!
아, 맙소사. 뭔가 이상한데? 야, 지금 경기 이십 분도 안 되는데 하얀 펠레 왜 있느니 중요한 키패스 다섯 개 넣어줬어. 근데 한 골밖에 안 들어갔어.
수비수가 뛰어들면서 패스 차단.
그것도 페널티킥으로.
아, 수비 피지컬이 좋습니다.
문제가 있네.
수비수에게 걸렸습니다.
라니 캐디라. 걔 예전에 좋지 않았나?
자, 치열한 몸싸움 끝에 수비가 공 뺏어냅니다.
요, 요즘 작은 별로일 것 같은데.
수비수가 간파합니다.
예, 축구선수 동생들이 이제 어, 좀 핫한 애들 있었잖아.
좋은 인터셉.
아자르 동생, 토니 크루즈 동생. 좋아, 돌파해! 아, 골대 맞네, 저게. 캐디라기 동생. 근데 거진 보면은 어, 보통 이제 형보단 이제 아우가 못하지 잘.
크로스 올립니다.
가볍게 듣고.
선수 입장에서는 고맙습니다. 골이죠. 예.
내가 아는 축구 스타 중에 가장 듣보잡 동생을 가진 축구선수가 이제 카카. 어. 카카 동생 디강이라고 있었거든요, 옛날에. 심지어 이제 형빨로 에이씨 밀란 이 군에, 이 군인가? 아니, 이저분가 하여튼 거기서 뛰게 했는데. 걔는 진짜 완전 듣보잡이었어.
수비수가 간파합니다.
형, 형 아니었으면, 예. 에이씨 밀란 어떻게 들어갔겠냐 싶겠지. 근래는 형 동생 그나마 제일 잘 쳐준 게 이제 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제 네빌 형제도 있고, 이제 우리 기성용이랑 사이가 별로 안 좋은 이제 라우드럽 있잖아요.
수비수가 뛰어들면서 패스 차단.
라우드럽 그 아저씨들 형제거든. 그 아저씨 형제들은 이제 형 동생 둘 다 잘했죠, 어느 정도.
수비수가 간파합니다.
잔루이지 동생이라기보다는 어, 나이 차만 보면 거의 아버지 빌이지.
멋진 차단인데요. 아, 멋진 가로채기 공격 차단.
돈나룸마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자,
아, 이거 막아내네요.
엄청난 세이브입니다.
잘 넘겨줍니다. 수비수가 간파합니다. 위험 지역에서 걷어냅니다.
큰일 났다, 지금. 애들 지금 동기부여가 안 돼. 어, 너무 쉽게 쉽게 이기니까. 열정을 좀 보이라고 해줘야 돼.
위험 지역에서 걷어냅니다.
몇 경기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방심하지? 너무 잘 나가서 그런가?
중앙으로 크로스. 잘 넘겨줍니다.
아, 이런, 이런 집중력이, 집중력을 좀 요구해야겠는데.
자, 추가 시간은 모두 다 지나갔고 이제 추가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올려줍니다.
자, 길목을 지키고 있었군요.
위험 지역에서
의욕이 없는 애가 블린트랑 슈슈랑 다르미야.
자, 이렇게 전반이
사장님 어서오세요.
We just a bag of dust within the galaxy.
집중해. 그렇지. 아, 근데 다르미아는 아직 집중이 안 되네. 이 새끼.
It's me. If we not careful, turn into reality.
일단 쟤들이 아무리 어, 우리 원정을 왔다지만 점점 에,
Memory solo.
공격을 할 거란 말이야.
Day I saw the lion kiss the deer.
우리는 무리하지 않고 볼 점유를 하면서 예, 뒤쪽 공간을 노리겠어.
Find a brand new ending where we dance.
근데 전술을 뭐 손댔나? 갑자기 왜 이렇게 바뀌었지?
God, tell us the reason you this way turn on the young.
그리고 기록을 보자.
It's hunting season and the land
태클 성공률 좋고, 헤딩 성공률 좋고, 패스 성공률 좋고, 압도적이고.
for me.
아, 이게 미...
주심이 휘슬을 붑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아, 그 여자 닥터 다시 영입했어. 토요일 이번에 나온 캡틴 아메리카 십일 호 보기 전에 정주행하고 왔었습니다. 십일 호? 하긴, 예, 전의 이야기를 좀 봐야지 이해가 되지. 근데 난
자, 주심이 카드를 꺼내지 않고 그냥 주의만 줍니다.
막 영화 같은데 그렇게 많이 보질 않아가지고.
자, 경기가 잠시 중단됩니다.
근데 이번에 십일 호는 어, 영화가 좀 잘 나왔다 그러더라고.
선수를 교체하겠습니다.
그 전에 나왔던 이제 슈퍼맨 대 배트맨 그거는 졸라 좀 약간 실망한 사람들이 많았는데, 어벤져스는 원래 예전부터 영화가 많이 나오고 밑밥도 엄청나게 깔아놔가지고, 그래 거기 그건 또 스토리가 탄탄하잖아.
선수를 교체합니다.
어, 마블 거기 만화가. 어, 대방조 졸라 빨라요.
그대로
아! 아, 이거 <clears throat> 어벤져스 시리즈만 봐도 될걸. 나머지 거기
팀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선수인데 결국 경고장을 받아듭니다.
그 누구지? 하여튼 흑인 영웅, 흑인 영웅으로, 영웅으로 나오는 그 아저씨는 아예 그 영화로 나온 적이 없을 텐데. 어. 팔, 팔콘인가 뭐시긴가. 예.
프리킥!
이번에 첫 선을 보이는 영웅들도 한 놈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마블은 영웅이 너무 많아. 어. 이 세상에 특별한 능력자가 그만큼 많아. 다 외계인이지, 그쵸?
오! 이것이
자, 대야가 뭐, 대야 저런 건네. 한 팔로 이렇게 탁 막지, 그냥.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네.
위험 지역에서 걷어냅니다.
바, 호주머니에 손 놓고 한 팔로 탁 막아, 저런 거. 자, 뱅상 아바카로 오픈.
올려줍니다.
방향을 예측하고 잘 차단합니다. 위험 지역에서 걷어냅니다.
어우, 등으로 잡네요, 대방적으로.
크로스!
희한해. 어.
높게 띄웠습니다.
슈슈랑, 에. 잠깐, 보자. 대방조가 별로 의욕이 없네. 에레라 보자. 에레라 넣어주고, 바르보사 넣어주고, 슈슈가 지금 의욕이 없으니까, 아, 프로데가리를 할까? 아, 프로데가리 넣어주자. 아, 프로데가리 넣어주고. 판권만 해도 어마어마하죠.
볼까요?
예.
한번 볼까요? 좋은 찬스.
거긴 또 영화가 꽤나 오래됐잖아.
코너킥. 코너킥 올립니다.
멋진 차단인데요. 위험 지역에서 걷어냅니다.
근데 의외로 인기 있는 게, 그, 막 아이언맨 이런 애들도 인기 있겠지만,
옐로 카드를 받습니다.
그,
네, 그래서 지금 감독도요, 선수에게 신중하게 플레이하라고 지금 사인을 보내고 있는데.
네.
그 누구, 걔 누구더라? 거미인간. 아, 얘들도 정신 안 차리네. 옵사이드고. 캐디라 첼시 없었어요. 사올라 그랬는데 안 사왔어. 유리몸이라. <laughs> 아, 좀 화끈하게 이기고 싶은데.
추가 시간 이어지겠습니다.
열정을 좀 보여가지고. 그냥 실점 없이 했다는 거에 만족을 해야 되나.
아, 좋은 인터셉.
백패스는 골키퍼가 손으로 잡으면 안 되죠.
아, 그래.
경기 경기였습니다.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이 미국에서 인기 엄청 많다 그러더라고.
다음 중계 시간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Try to light up the
소니에서 판권이 마블로 넘어가서 주인공이 바뀌었대요. 아, 진짜요?
I saw you out there crying. I thought I heard you call my name. I thought I saw you out there crying.
판권을 소니로 넘어갔으면, 아, 소니에서 판, 그, 마블로 넘어갔으면,
There was the reason you this way the sing of the young. It's hunting season and the lamb I wander
그게 잘 된 건가? 어.
searching for meaning.
근데 스파이더맨도 처음 영화 나왔을 때만큼 그렇게 큰 인기는 없는 것 같아.
Try to light up the dark, but I
확실히 영화가 이렇게 약간 좀 큰 임팩트를 딱 준 사람이 있으면은 주인공으로 그 영화 인물을 안 쓰면은 흥행이 안 되는 것 같아.
try
잘.
to
이제 크게 또 본 시리즈 있잖아요. 본 시리즈. 본 시리즈 그 세 편 나오고 이야기 조- 딱 종료되고 나중에 이제 또 본 콜렉터인가 뭐, 무엇인가 하여튼 뭐 하다가 주인공 바뀌어서 나왔잖아. 근데 그게 좀 예, 미비해가지고 이번에 또 본 시리즈 맷 데이먼으로 또 해서 또 다시 나오대. 어, 저는 이제 본 시리즈를 재밌게 봤거든요. 군대 있을 때. 음, 에릭센 부상으로 쓰러지다. 내보내주고.